자, 이 토요일 말씀은요, 어떤 게 지금 포커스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이 토요일 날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그 주님의 진노예요. 이 진노라는 게요, 진노, 진노의 날에 그가 노하사 맹렬한 진노로, 그리고 노를 그의 노를 불처럼 쏟으셨고 그가 진노하사, 그죠? 이런 얘기들이 지금 계속 나오죠. 그런데 여기에서 그분이 진노하심으로 말미암아 제일 처음에 던지시고 기억하지 않으시고 긍휼히 여기지 않으시고 허물로 땅에 엎으시고 욕되게 하셨다. 불사르시고 아름다운 사람 죽이시고, 먼저 나라와 민족 성 자체를 불사르고 집어던지고 깨트려버리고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예, 맹렬한 불로 다 불사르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다 죽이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궁궐들을 다 헐어버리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핵심되어서 나오는 것들이 바로 요 가운데 있는 게 요게 알맹이입니다. 자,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죠? 주님이 진노하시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뭐죠? 주님이 불사르고 던져버리고 허시고 깨지는 건 딱 하나입니다. 뭐죠? 자, 여기 성도 있어요. 성벽도 있어요. 궁궐도 있어요. 나라도 있어요. 민족도 있어요. 야곱 족속도 있어요. 아름다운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그분의 성전도 있어요. 근데 그분이 진노를 해요. 왜? 이 가운데 이것 때문에. 가운데 이거 뭐예요? 보죠? 첫 번째, 절기를 폐하셨다. 그들은 뭐를 버렸어요? 절기를 버렸어요. 절기가 뭡니까? 이름이잖아요. 절기는 뭐예요? 그분의 이름. 다 여러분, 장막절을 왜 지키고, 초막절을 왜 지키고, 유월절을 왜 지켜? 어? 무교절을 왜 지켜? 그죠? 다 뭐예요? 그분께서 전에는 사랑하셨던 그것 때문에 지키는 게, 그래서 그분께서 이 나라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해주셨는지 그것을 기념하는, 그죠? 그분의 이름의 위대함을 기대하는, 그분의 성실하심과 전능하심과 만군의 여호와 되심을 기념하고 우리가 기억하는, 내가 받은 그 사랑을 기억하는, 그게 뭐예요? 절기. 근데 절기를 폐하셨다는 것은 무슨 뜻이죠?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버리는 거예요. 그동안 받았던 사랑을 버리는 거죠. 여러분, 왜 맹렬한 진노가 일어날까요? 왜 주님이 격노해가지고 그냥 다 깨트려 버릴까요? 여기 본문에 보면요, 이게 이 격노가, 이 맹렬한 분, 이 분노가 여러분 여기 절절히 느껴져요. 그냥 다 헐어버리고 다 불질러서 다 삼켜버리고 어, 다 태워버리는 거 아니에요. 그게 뭐예요? 분노. 어? 맹렬한 진노, 분노. 그런 것들이 왜 일어나냐고요. 그렇게 만들었겠죠? 그래서 이 가운데를 보면 이들이 어떻게 하나님께 했는지를 알아요. 하나님이 그동안 나에게 베풀어 줬던 거, 그거 다 팔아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배반하는 인간들이 첫 번째가 뭔지요? 절기를 폐해버려요. 너의 절기가 있잖아. 여러분의 절기가 있잖아. 없어요? 근데 이거 잊어버려요. 저도요. 어, 저 권사님 어떻게 왔지? 저 집사님 처음에 어떻게 왔지? 다시 이렇게 추억을 되돌리니까요. <gasps> 아이고, 이분 완전히 저분 교만한 분이네 저거. 어? 아니, 자기가 지금 어떻게 살았는지를 몰라. 어? 아니, 어떤 어떤 집에서 살았어? 어? 그, 그때 어떤 상태였어요? 근데 여기 딱 와, 오잖아요. 여기 사, 삶이 좀 이렇게 나아지고 이렇게 보니까 잊어버려. 몰라. 그래서 자기가 얘기하다가 놀래? 내가 그런 모습이었네. 너, 나는 남이니까 잊어버렸다 치고 당신은 뭔데 그걸 잊어버려요? 당사자께서. 그래서 주님께서 야! 절기 치워버려! 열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주님이. 열 받았죠? 야! 절기 치워버려! 주님이 하시는 일을 기억하고 주님을 송축하고 그 이름을 칭송하고 그 이름을 찬양하는 건데, 야! 절기 치워버려! 내가 너한테 어떻게 해준 거야? 야! 이거 다 치워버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뭐 폐할까요? 그리고 안식일을 뭐예요? 잊어버리게 하시며. 안식일은 뭡니까? 응? 안식일은 뭐예요? 여러분, 이 세상 창조주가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죠. 그런데 안식을 잊어버린다는 것. 네, 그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걸 지어버려요.
그리고 안식이라는 것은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 되어서 그분이 우리를 먹이시고 그분이 우리를 기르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안식일 걱정하지 마. 내가 다 먹여 살릴 테니까 너희들은 나를 기념해서 나를 기억하고 나를 섬겨. 그러면 내가 너희들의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가 내려줄 거야. 근데 이거를 없애버린다는 것은, 야, 내가 너희에게 여호와가 되지 아니하리라. 지워버려. 자, 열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엄청나게 지금 열 받으신 거예요. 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드리지 않았잖아. 다른 그릇 사람의 손으로 만드는 거 가지고 어? 자기에게 뭐라 그래요? 풍요를 내려달라고 거기다가 제사를 드렸지 않습니까? 심지어 새끼를 잡아다가 죽여가지고 거기다가 제사를 드렸잖아요. 자, 열 받아요, 안 받아요? 어? 이 맹렬한 진노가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이 싹 다 불질러버려요, 안 질러버려요? 이거 싹 다 불질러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다음, 자, 그가 진노하사, 그죠? 왕과 제사장을 어떻게 해요? 멸시하죠. 왕을 누가 세워요? 주님이 세우죠. 제사장은 누구죠? 여호와 하나님의 자기 기업이에요. 제사장은 자기 종이고요. 그런데 그 종들을 어떻게 해요? 멸시를 하는 거예요. 왕은 그 나라의 목자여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왕은 하나님을 자기의 하나님으로 섬겨야 되는 거예요. 왕은 하나님을 자기의 왕으로 섬겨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제사장은 정말 주의 율례와 법대와 규례대로 주님을 섬겨드려야 되는 것이에요. 그럴 때 제사장들은요, 여호와가 자기의 기업이 되어져요. 그죠? 하나님을 잘 섬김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은 이 제사장들의 이 노력 때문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진노를 피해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 제사장들이 우상을 섬겨요. 이 왕이 우상을 수입해오고요. 왕이 이웃나라하고 화친을 맺으면서요, 공주끼리 결혼을 시키고요. 그리고 우상을 수입해와요. 그래서 주님은 이 왕과 제사장을 어떻게 해요? 멸시하시는 겁니다. 보세요. 여러분, 자기 제단을 어떻게 해요? 버려요. 여러분, 제단에서 뭐가 일어나냐면요, 죄 속죄가 일어납니다. 근데 제단을 버린다는 건 무슨 뜻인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속죄받을 길이 없는 거예요. 이건 진짜 사망이에요. 끝나는 거예요. 여기에 우리 죽음이 있어요. 정말 여기에 우리의 회개가 있고요. 그죠? 여기서 진짜 여호와 하나님의 그 경외, 공의가 여기서 살아나야 되는 거거든요. 제단 그러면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 어디서 죽는 거예요? 제단에서 죽는 거예요. 제단이라는 건 뭐냐면 해석이죠. 여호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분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정확히 알아서 그 제단에서 죽어야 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은 죄를 용서하지 않는 분인 거예요. 그래서 모든 백성들은 양을 가지고 와서, 소를 가지고 와서 그 피를 뿌려야 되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스라엘 백성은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맞죠? 근데 제단을 어떻게 해요? 버려요. 그거는 죄 속죄함을 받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야, 버려 버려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성소는 뭐죠? 그 성소에서 뭐가 일어? 매일 여호와 경외의 교제가 일어나는 곳이 성소예요. 거기 떡상이 있어, 있어요. 거기에 뭐가 있어요? 분향단이 있어요. 거기에 뭐가 있어요? 아름다운 향기가 올라가는 향단이 있어요. 그게 성소예요. 하나님은 섬김이에요. 그래서 이 성소와 지성소는 붙어있죠. 그래서 그 지성소로 가는 길이 바로 거기서부터 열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성소를 어떻게 해요? 미워하신대요. 자기를 섬기는 그곳을 주님께서 미워하신대요. 결국 궁전의 성벽들을 원수의 손에 넘겨서 성벽은 성소를 보호하고 있는 곳이죠. 그거를 헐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성전에 이게 헐어지면, 지금 성전이 헐어지면 어떻게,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지금 성전이 헐어지면? 그 성전이 어떻게 돼요? 전혀 보호받지를 못하겠죠? 그래서 절기 때 춤추고 찬양하는 것처럼 이방인들이 그 성소 안으로 다 들어가 버리는 거야. 와, 치욕이지. 모욕이지. 그죠? 이제는 이 성소는 뭐야? 쓸모없이 써버리는 거예요. 그냥 뭐예요? 이방인들이 군홧발로 그냥 그 거룩한 성전을 그냥 지성소를 어떻게 해요? 지성소에 막 들어가도 죽지를 않아. 예전에는요, 아무리 타락을 해도요, 법궤에 손을 대잖아? 그 막 죽어나가고. 근데 법궤가 블레셋에 들어가면 어떻게 됐어요? 막 독종이 퍼져가지고, 와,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나곤 신전에 뭐가지 댕강댕강 다 날아가고 막 이랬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방인들이 들어와서요, 막 거기서 막, 야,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야, 이거 뭔데? 이거 밥그릇이야? 숟가락이네? 야, 이거 먹어봐. 막 이러고. 성전을 완전히 버려버렸어요. 이게 뭐예요? 이게 하나님의 진노, 맹렬한 분노. 왜? 그들은 이 성소에서 우상숭배를 했거든요.
그래서 주께서 맹렬한 분노로 이 성벽을 헐기로 결심하시고 그 손을 멈추지 아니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느낌이 오세요? 이런 하나님을 섬기는 것들을 이런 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 뭐예요? 여기에 담겨져, 잠겨져 있는 하나하나의 그 여호와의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이 하나하나 남겨진 이 외형들이 전혀 그 역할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진짜 여호와를 알고, 어? 진짜 예수의 이름을 알고, 진짜 예수의 이름의 방식대로 그렇게 여호와를 경외하면서 진짜 섬기면 그게 예루살렘이 되는 건데, 이제 그거를 잃어버리게 되면 그건 한낱 그냥 이방인들에게 밟힐 껍데기밖에 안 되는 거죠. 뭐가 중요해요, 여러분? 그죠? 여러분, 이런 제단 이런 게 중요해요? 아니죠? 근데 이들은 제단을 거룩하게 하고요. 이들은 성소를 거룩하게 여겼어요. 예루살렘 성전 자체를 거룩하게 여겼어요. 카톨릭이에요? 그래서 그 가운데 여호와의 말씀을 사랑하지 않는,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랑하지 않는 그런 것 때문에 주님은 이런 필요 없는 껍데기들을 싹 다. 여러분, 이런 절기 우리가 지키고 있나요? 여러분, 이런 제단 우리가 갖고 있나요? 우리 교회는 이런 절기가 있나요? 여러분에게는 이런 절기가 있나요? 여러분에게 이런 제단이 있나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런 성소, 진설병과 여러분 분향단이 있나요? 그런 것이 없는 모든 종교적인 형식적인 것들은요, 하나님께서 다 짓밟아 버리시는 겁니다. 이게 이 속에 담겨져 있는 이, 이 정신, 그죠? 여러분, 제가 지금 절기가 뭔지, 안식일이라는 게 무슨 의미인지, 그리고 제사장이 뭔지, 왕이 뭔지, 그리고 자기 제단이 뭔지, 제가 성소가 뭔지, 그죠? 이런 거 속에 담겨져 있는 걸 제가 끄집어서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런 걸 모르게 되면 예수 믿는 걸 모른다는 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형식적인 것들 만들어 놓은 것들은 껍데기가 되어져요. 결국은 주의 심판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온갖 우상숭배가 난무하죠. 당연히 왕과 지도자 어떡할까요? 사로잡혀야 되겠죠? 예. 왜 왕과 지도자가 거기에 있어? 어, 이방인들과 함께 있네. 좀 잡혔죠?
요게 깨지면, 이 안에 있는 이게 깨지면요, 자, 이 위에 있는 거 다 깨지는 겁니다. 다 던져버리세요. 요게 없으면요, 요 밑에 있는 지도자들, 장로들, 무슨 장로들이야, 장로들은. 여기서 예, 선지자요? 선지자들 예, 묵시를 받지 못하고 이런 것들이 다 쓸모 없어지게 돼버리는 것이죠. 예수 믿는 법 중요해요, 중요하지 않아요? 너무너무 중요하죠. 이거 없이 그냥 교회 만들어 놓으시면요, 예, 그냥 껍데기 교회, 즉 헌물로 꾸민 성전 같은 성전이 되는 것이죠. 자, 아셨죠? 그래서 지금 이게 선지자의 고통인데요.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그러니까 눈이요, 눈물이 얼마나 많이 났냐면, 어? 눈이 상할 정도로 눈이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창자가 어떻게 해요? 끊어지고 내 간이 땅에 쏟아진다는 거지. 사람으로서 이렇게 슬픔을 경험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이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었구나. 얼마나 아프셨겠어요. 하나님은 그 맹렬한 진노 가운데서 뭐가 있는 분이에요? 사랑이 있는 분이에요. 뭘 봤냐면요, 어린 자녀들을 본 거예요. 오늘 어린이, 어린이 주일인데요. 어린 자녀와 젖먹이는 아이, 아기들이요, 길거리에서 기절을 한대요. 너무 놀래가지고. 그리고 어머니 품에서요, 혼이 떠날 때 어머니들에게, 자, 어머니 품에서 뭐가 떠나? 혼이 떠나는 게 뭐예요? 기절하는 거예요? 죽는 거죠? 죽을 때 뭐라고 죽는지 알아요? 먹을 게 어디 있어요? 배고파. 그리고 탁 죽는 거예요. 어머니 품에서. 이게 예레미야가 간이 쏟아진 이유예요. 애들이 무슨 죄가 있니? 그래서 여러분 다음 본문에 보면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어미가 자기가 낳은 아들을 먹습니다. 자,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주일인가요? 맞죠? 자, 이 본문의 주일 말씀의 이 본문의 핵심은 예루살렘의 유다의 파괴됨을 지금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죠. 딸 예루살렘이여, 내가 무엇으로 네게 증거하며 무엇으로 증거할 수 있겠느냐? 무엇으로 네게 비유할 수 있겠느냐? 내가 무엇으로 네게 비교하여 내가 너를 위로할 수 있겠느냐? 즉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다른 것으로도 증거할 수 없고 무엇으로도 비유할 수 없는, 그 무엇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그 무엇으로도 위로할 수 없는 너의 파괴됨. 즉 예루살렘의 파괴는 그 어떤 것으로도 비유할 수 없는, 그 어떤 것으로도 증거할 수 없는, 그 어떤 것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그래서 그 어떤 것으로도 위로할 수 없는 그런 파괴됨이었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뭐예요? 보시옵소서 여호와여. 이게 참혹한 비극이거든요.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 그들이 낳은 아이들을 먹으오며. 이거를 예레미야가 어? 펑펑 울면서 여호와여 보십시오. 어떻게 자기 어미가 자기가 낳은 새끼를 먹습니까? 이러면서 펑펑 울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여 보십시오, 보십시오. 제사장들이, 선지자들이 어찌 당신의 성소에서 죽음을 당합니까? 여러분, 이게 처참이고 비참이고 비극이죠. 그래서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어떻게 하셨다? 도륙하셨다. 이렇게 얘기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분이 진노하시는 날에는 피하거나 남은 자가 없나이다. 자, 그러면 이 파괴됨의 원인, 그걸 오늘 본문에서 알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묻습니다. 여러분 보셨죠? 이 큰, 이 처참한 비극, 이게 뭐 때문에 일어났냐고요? 이게 여러분 얘기해 보세요. 뭐 때문에요? 몇 절? 십사 절. 선지자들이 내게 대하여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를 보았으므로 내 죄악을 드러내어서 내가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지 못하였도다.
누구 때문에? 선지자들 때문에. 이게 어떤 선지자들이에요? 거짓 선지자들. 이 처참한 비극과 이 말도 못한 큰 파괴가 누구 때문에 일어났다? 거짓 선지자들이 어리석고 헛된 것을 보고 그들의 죄악을 돌이켜서 바로 잡아주지 않고 너희들이 또 뭘 봤다? 그들의 거짓 경고와 미혹하게 할 것만 보았다. 대제사장들이, 서기관들이 지금 잘못된 길로 가고 있고 지금 그들이 과부의 가산을 삼키고 있으면 백성들이 예수의 가르침을 들었으면 어디 쪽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 대제사장들은 많은 성도들을 무서워했는데 그 성도들은 귀가 어느 쪽에? 예, 그 거짓된 사람들의 가르침에 그 귀가 열려서 그걸 쫓아가는 거예요. 자, 예루살렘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그때 몇만 명 죽었다 그랬죠? 기억나시는 분 숫자? 그때 백이십만 명이라 그랬나? 이제 몇, 몇만 명이라 그랬어요? 그렇게 철저히 죽었고요. 얼마나 잔인하게 죽었는지 몰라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 저 보세요. 깨달으셔야 돼요. 거짓된 경고, 거짓된 자들의 설교, 거짓된 자들의 미혹, 이거 속으면 돼요, 안 돼요? 여러분, 말씀을 바르게 해석하고 우리 일단 성경 중심이어야 하고, 그리고 말씀의 해석이 제대로 되어져야 되고, 성경이 해석돼서는 성경이 우리의 왕, 예수께서 우리의 왕이 되어야 되고, 목사나 장로나 권사나 그 어떤 사람이라도 그 말씀에 백 퍼센트 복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은 그 문제 때문에, 말씀을 잘못 전달해 준 것 때문에 지금 이 예루살렘은 이런 비극 중에 처참한 파괴됨이 일어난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종말장 하시면서도 어느 때 이런 환란이 일어납니까? 얘기했을 때 주님은 특별히 강조했던 게 뭐예요? 미혹되지 말아라. 많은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올 거다. 미혹되지 말아라. 그걸 주님이 누누이 강조하고, 예루살렘 멸망할 때도 그렇고 주님이 재림하실 때도 그거 한 번 더 강조하십니다.
미혹되면 멸망받습니다. 여러분, 말씀 아닌 거 들으시면 멸망받습니다. 유튜브에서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면서 이상한 거 들으시면 멸망받습니다. 거짓된 사람들, 마술사들이 유튜브에 수없이 설교를 해대고 있어요. 그런 거 들으시면 죽습니다. 결국은 결론이 이렇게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도적같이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결론이 났죠? 우리 교회는 뭐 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배워서 우리 안에 뭐 세워? 하나님의 나라, 성전을 우리 안에 세워요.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는 내면에 세우시는 그 성전. 아무도 몰라요. 화려하고 아름답고 돈으로 헌금 받아서 꾸민 그 성전 같은 성전. 그것이 성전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알아? 예수의 그 진리로 우리 안에 새 창조로 그 진리로 만들어 놓으신 그 하나님의 나라. 예수를 닮은 어린아이 같은 그 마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그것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내 속을 바꾸고 내 가치관을 바꾸고 그래서 내 안에 있는 모든 옛사람을 죽이고 내 안에 말씀이 그대로 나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는 이런 일을 해 나가는 그런 교회지, 그렇게 겉만 뻔지르르 한 그 겉보기로 보여주는 그런 교회 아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오셔도 겉모습은 보여드릴 게 없다. 보여드릴 것 딱 하나다. 이백이 호에 앉아서 수시로 와서 사람들이 어, 고개 쳐박고 묵상하는 것밖에 없다. 아멘. 어린애들이, 청년들이 날마다 그 바쁜 시간을 통해서 말씀 앞에 앉아서 어? 지금 보고가 계속 올라오죠. 중고등부 애들이, 우리 굿랜드 애들이 날마다 말씀에 밑줄 그어가면서 예수를 배워가고 그 말씀 들은 대로 깨닫는 그대로 순종, 그것밖에 없다. 아멘. 이게 성경에서 누누이 말씀하시는 바로 교회입니다. 아멘입니까? 우리는 죽을 때까지 이 일을 해 나갈 거고, 그리고 주님께서 불시에 찾아오실 때 우리는 준비된 모습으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 목회 철학을, 제 이 목회 방침을 내 머리가 휘어지고 내가 무덤에 들어갈 때까지 나는 바꿀 생각이 없어요.
그리고 내 뒤에 오는 후임자도 그 어떤 사람일지라도 바로 밥을 짓는 분이어야 하고 말씀을 묵상하시는 분이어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을, 그 계시를 날마다 그 객실에 앉아서 날마다 그분이 떼어주는 그 떡을 떼 먹을 수 있는 그런 분이 이 뒤에 이어져야 가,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 새끼들이 살아요. 그래야 우리 새끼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이 길을 갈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눈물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경외하지 않아서 철저하게 파괴된 이 현장을 보시면서 오늘 주님이 흘리는 그 눈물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시고 이 엄청난 축복을 영원토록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다시는 전의 눈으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주님이 주시는 이제는 다시는 전에로 돌아가지 않은 그런 말씀 가운데 훈련되어서 제자로 성장되어지는 귀한 제자들 되시길, 하나님 나라 제자들 되시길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